시월 일일 한국의 소역사. 천팔백구십칠 년 시월 일일 대한제국 선포 준비 본격화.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에서 황국 후 독립적 국가체제를 강화하기 위해 대한제국 선포 준비를 진행하였다. 이는 시월 십이일 대한제국 선포로 이어졌다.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일일 미군정 하 행정조직 정비. 해방 직후 미군정은 경찰, 경제교육 부문 등 행정체계를 강화하며 본격적 통치 기반을 마련했다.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일일 대구 시월 항쟁 발발. 노동자, 학생, 농민이 중심이 된 대규모 민중 봉기가 발생했다. 미군정의 강경 진압으로 수백 명의 희생자가 나왔다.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일일 국군 서울 완전수복 기념일 제정. 인천상륙작전 이후 서울수복을 기념하여 시월 일일을 기념일로 정했다. 훗날 국군의 날로 이어졌다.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휴전 직후 한미 군사협력 강화 선언. 정전협정 이후 한국과 미국은 안보공조를 공식화하며 군사동맹체제를 공고히 했다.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일일 새마을운동 본격 추진. 박정희 정권이 전국적으로 새마을운동을 확대하며 농촌 근대화와 경제개발 정책을 추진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 대규모 거행. 서울 여의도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국군의 날 행사가 열려 군사력 과시와 국가안보 의지를 강조했다.